저는 진짜 이게 피엠 만난 것 자체가 우리가 진짜 무슨 복을 받아서 이 피엠을 알아챘을까? 이게 진짜 가장 큰 복이라고 생각하고, 그리고 함께 해주신 우리 스폰서님들 너무너무 감사해요. 이런 분들을 우리가 또 다른 일 했을 때 만날 수 있을까? 그런 생각 들어요. 그래서 오늘도 난 사실 이렇게 두 분이 알아서 다 해주시잖아요. 쉽지 않은 일이에요, 사실은.
맞아요.
이게 다른 데에서는 절, 절대 거의 있을 수 없는 일인데 이렇게 해주시는 것도 저는 사실 마음속으로 죄송하다, 보태고 싶다.
음,
근데 보태는 것도 싫어하셔.
음,
다 뭔가 아까도 말씀을 계속 하셨잖아요. 그래서 좋은 분들과 이렇게 멋있는 비즈니스를 함께해서 너무 감사하고.
음.
어, 어떡해, 나
왜, 왜, 울어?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.
오늘 웃는다.
휴지 아까 저쪽에.
언니가
아,
나 우는 것 좀 찍지 마, 제발.
아, 나 찍을 때 울지 좀 마.
아,
제 주변에 모든 사람의 인생이 바뀌고 있어요.
음,
피엠을 만나서. 그래서 진짜 하루를 살아도 어차피 똑같이 열심히 살 거잖아.
맞아.
아유.
그런데 무엇을, 무엇을 해서 하루를 똑같이 살 때 피엠같이 우리한테 이런 삶을 만들어줄 수 있을까? 그래서 우리 김, 김승준 그룹장님은 저한테 계속 글을 가르쳐 주셔서 감사하다고 하잖아요. 너무 겸손한 말씀이에요, 그게. 그리고 뭐 하나라도 우리 파트너들 못 줘서 안 다르신 분이에요. 그런 분들을 우리가 만난 것 자체가 진짜 우리가 진짜 복이 터진 것 같아요. 우리한테 복이 터진 것 같아요.
맞아. 음,
그래서 이런 분들 커다란 어떤 그늘 밑에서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, 내 사랑하는 친구 영임이 집에 가서 너무너무 감사하고, 우리 김명철 사장님 정말로 고군분투하시거든요. 왜냐하면 남자분들 사실 하기 힘들어요.
맞아.
근데 공부를 얼마나 열심히 하셨나 몰라요. 그래서 한 분 한 분, 응.
그 다음에 생각 안 나요.
한 분 한 분을 진짜 이 사람 살려야 되겠다 생각하고 하세요. 전달하실 때.
음.
새벽이건 밤이건 밤 열두 시건 전화하세요.
음, 음, 음,
아프면 힘들면 전화하세요. 무조건 말씀하세요. 우리 그 김지우 사장님이 김소연 사장님 처음 만날 때도 사장님 호전 반응 엄청 올 거예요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.
음, 음, 음,
알고 시작을 하셨고, 사장님도 똑같이 그렇게 이야기해요. 누군가한테 엄청 아프실 거예요.
음, 음,
이겨내세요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사람들 한 분 한 분 살려내는데 감동이에요. 피엠이 감동이고, 이런 제품으로 한 사람 한 사람 인생이 바뀌어가는 게 너무 감동이고, 그리고 제가 진짜 함께 하고 싶어 해도 우리 사장님들이 한 달 한 달이 성장하고 있어요. 한 달 한 달이. 피엠이라 그래요. 피엠이 아니었으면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인데, 그래서 누군가 함께 하려고 우리한테 손을 내밀어서 이제 우리 변아름 사장님 오셨잖아요. 아, 이 사장, 이 사장님의 인생이 또 바뀌겠구나.
음.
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가슴이 설레요.
아,
맞아, 맞아.
가슴이 설레요. 변아름 사장님 뭐 궁금해서 연락 올 때마다 가슴이 뛰어요. 아, 이 사, 변아름 사장이 정말 너무 좋은 사람이거든요.
음, 음,
정직하고 아주 의리 있는 사람이에요.
음,
그래서 덜 고생하고 피엠으로 어차피 네트워크인데 더 좋은 네트워크 비즈니스 좀 더 쉽게 갈 수 있겠구나.
그래서 그냥 이래저래 너무 오래 이제 일월이잖아요. 일월 삼 일, 사 일 내 파트너들 목표 설정하고 어제도 우리 서연아 사장님이랑 목표 설정하면서 에스피 가신다는 거예요.
어.
목표 설정 에스피, 지피, 지피, 지피를 설정을 했어요. 이비피는 세 명 만들 수 있, 있겠대요. 그래서 지피를 설정을 하셨는데 사장님들 한 분 한 분이 목표한 것 이상의 어떤 성과가 나, 나겠다. 올해는. 그래서 지금 세 줄 말고 다섯 줄로 다 같이 그냥 해가지고 전부 다 그냥
무조건.
맞아, 맞아, 맞아.
씨엘까지 갔으면 좋겠어요. 그러면 몰라, 육 세대는 엄청나게 빵빵해지거든요. 결국 권리소득은 육 세대에서 나오기 때문에.
이번 달만도 천만 원이 넘을걸?
예.
음.
그래서 그냥 함께 정말 이 멋있는 비즈니스 만났으니까 좋은 사람이 있으면 가차없이 이 비즈니스 너 어차피 뭔가 열심히 살 거니까 이거 해봐. 제대로 해봐.
오, 맞아요.
진지하게 그냥 그 사람한테 그 좀 사업적인 검토를 해볼 수 있도록 끌어당겨줬으면 좋겠어요. 저는 그 생각해요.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우리 사장님들 함께라서 너무 감사하고 아무튼 모든 게 다 감사합니다. <laughs>
아니.